다음 갈지. 자, 점과 획을 연결하듯이 써주십시오. 그리고 이 부분에 각을 유의하시고 안으로 들어가서 이 공간을 작게 하고 이 공간을 크게 합니다. 다음 난초란. 난초란자 쓰실 때 초도를 쓸 때는 세로, 가로, 가로, 세로 요 순서로 적어주시고, 요것이 두 개가 배세를 이루게 밑부분의 공간을 좀 넓게 하기 위해서는 이 기울기를 좀 올려주시면 아무래도 여기서 여기까지의 공간이 커지기 때문에 밑부분을 넣기 편하게 쓸 수가 있습니다. 기울기를 올려주시고, 그리고 요 세로 획 두 개가 밑으로 이렇게 벌어지면서 쓰기 때문에 밑에 공간을 더 크게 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 기울기를 올리고 두 획을 벌어지게 해서 밑부분의 공간을 크게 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 정자정. 정자정자를 쓰실 때 앞부분에 가로획을 길게 해주시고 여기는 짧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점과 밑부분에 고물의 정자를 봤을 때 고물의 정자가 약간 뒤로 빠져서 나올 수 있도록 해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앞부분의 공간보다 뒷부분의 공간을 뒷부분 여기는 길게 해주면 좋습니다. 다음 닦을수.
자, 닦을 숫자 앞부분을 조금 작게 하고 조금 밑으로 내려가고 뒷부분은 조금 올리듯이 써주면 좋습니다. 밑에 다룰자 모양을 더 길게 하면은 보기가 좋기 때문에 이 부분에 조금 올려주고 대신에 요 삐침을 좀 세워주시면 좋습니다. 자, 요게 중심을 이렇게 봤을 때 밑에 다룰자가 살짝 뒤로 빠지듯이 써주면 좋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과 이 부분의 획의 조화를 자세히 봐야 됩니다. 안에 있는 것은 세워주시고 바깥쪽에 있는 것은 두 개를 빼주셔서 아무래도 조금 안정감 있게 써주면 좋습니다. 자, 다음 개제사 개자. 개자를 쓰실 때 여기 공간을 조금 넓게 해주시고 윗부분으로 이렇게 올라가듯이 하셔서 윗부분을 조금 길게 써주면 좋습니다. 그리고 연결할 때 유의하시고 가로, 세로, 가로, 가로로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큰 대자 쓰실 때 요 삐침을 너무 눕혀버리면 요 공간이 작아지기 때문에 조금 세워서 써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앞에 벼화자는 살짝 내려가고 뒷부분은 살짝 올라가는 느낌으로 써주면 됩니다. 자, 다음 일사.
일사자는 기울기를 처음에 올려주었고 밑부분을 안듯이 획을 그어주시면 됩니다. 여기에서 바로 연결하듯이 써주시고 요 획을 처리할 때, 가로 획을 처리할 때 어떤 식으로 하느냐에 따라 가지고 이 공간이 결정이 됩니다. 자세히 보시면 이 부분이 살짝 위로 올라와 가지고 썼기 때문에 위에 공간을 좁힐 수가 있습니다. 이 공간을 좁혀서 다리를 길게 해주시고 자, 중간에 있는 이 갈고리는 너무 크지 않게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앞부분에 좀 길게 하고 뒷부분에 좀 짧은 느낌으로 써주면 좋습니다. 다음 이끼야, 이렇게 야자를 쓰실 때 뒷부분의 공간을 좀 넓게 하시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 안에 공간을 좀 작게 해주십시오. 이 부분과 이 부분 길이를 자세히 보시고 연결하듯이 가야 됩니다. 기울기를 좀 올려주시고 여기는 밑부분은 평평하게. 다음 무리군. 자, 무리군자는 한 지점을 향해서 가는 느낌으로 처음에 조금 평평하게 써주시고 조금 조금씩 올려주셔서 뒷공간을 여유있게 남길 수 있도록 합니다. 대신에 자, 요 삐침은 많이 세워서 입구자가 뒤로 빠지는 느낌으로 써주시면 됩니다. 밑에 양양자를 쓰실 때는 자연스럽게 한 번에 연결해서 쓰시고 중간에 세로 획은 조금 굵게 써주시면 좋습니다. 다음 어질현.
자, 어질 현자는 윗부분을 굉장히 넓게 했습니다. 넓게 하되 밑에 조개 패자를 윗부분과 붙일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앞에 신하신자보다 또 우자를 많이 올려주시고 밑에 가로 획은 조금 내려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 부분도 자세히 보면은 이렇게 한 지점으로 모이는 느낌으로 써주셔서 뒷공간을 확보를 합니다. 그리고 요 가로 획과 비침을 하실 때 조금 세워주시고 요 공간을 잘 보시고 아랫부분이 조금 넓직하게 써주면 좋습니다. 자, 공간도 유의해 주세요. 자, 점을 찍을 때 항상 둥글게 마무리를 해야 됩니다. 다음 다할필. 자, 다할필자는 밑에 다리를 길게 하기 위해서 위에 모양을 조금 작게 해주시면 좋습니다. 여기서 보통 세로, 가로, 가로, 세로를 하는데 조금 독특하게 필순을 달리 썼습니다. 자, 이 부분에 이렇게 들어갈 때 붓을 최대한 모아서 긁어서 들어가는 느낌으로 가볍게 살짝 들어가서 긁어내리는 느낌으로 눌러 주셔야지 중간에 획을 튼튼하게 쓸 수가 있습니다. 이 달필자 쓰실 때는 밑에 다리가 긴 느낌으로 중앙으로 빠져나올 수 있도록 해주시면 좋습니다. 자, 다음 이를지. 자, 이를지자는 이 부분을 굉장히 크게 했습니다. 밑부분을 크고 과감하게 크게 넓게 해주었고, 세로 하고 난 다음에 가로 가로를 하고 여기에서는 위로 쳐올리면서 마무리 획을 했습니다.